My favorite YouTube channel, Tiger Toy T V, Tiger Toy, so fun. We love Tiger Toy T V. Oh yeah, Tiger Toy.
그리고 토이플레이도 하나 가져가겠습니다. 고마워요.
안 돼!
이건 귀엽게 됐는데 시우야 잘 만들었어.
응, 이거. 먼저 설명서를 좋아.
설명서 여기 있다.
이거 헬리콥터인가? 헬리콥터도 좀 멋있네.
헬리콥터?
응, 헬리콥. 자동차네, 이거. 봐봐. 헬리콥터.
여러 가지 있다.
응. 헬리콥터는 여러 가지 있는데?
응.
일단 여기 뒤에 여기가 있어. 어, 첫 번째. 알겠다. 이거를 먼저 이 바퀴 두 개를 아 먼저 끼고 아 이렇게 안 돼. 네모난 거를 놓고 아 저거 이렇게 하고 여기구나. 그리고 나 있구만. 어, 어떻게 나? 어떻게 나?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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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모르겠지만 이건가? 잠깐만. 이거 설마 부셔지는 건 아니겠? 설마 이거 부셔지는 건 아니겠지? 아, 그런 생각인가? 하지 마라. 휴, 됐다. 완성. 어? 이것도 비... 아니, 그거 같을 텐데? 이거 그거 같은데? 뭐?
이거 크루기 같아, 크루기. 크루기 아니야?
그러기. 어, 이거다, 이거! 사 번. 이거, 이거다.
아니야?
이거.
아, 그러네. 아, 자, 보자. 어, 잘 만들었네, 시우야.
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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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네.
음, 잘 만들었어요.
이렇게, 이거, 이거.
어, 맞아.
사 번.
이거 사 번이다.
사 번 비행.
상엽기, 상엽기를 만들었습니다.
향이 다 해볼까? 이거 지, 진짜 재밌는데.
응. 어, 재밌어?
어. 난 이걸 원래 좋아해.
음, 그래.
응. See. 캔디는 필요 없어. 자.
네, 헬리콥터가 있습니다.
헬리콥터.
프로펠러가 있어요.
과연. 먼저 이, 이거, 에다가, 어, 이거. 여기 위에다가, 이렇게? 아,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이 번째는 뭐지? 예. 뭔가 이상한 같이, 이상한 것 같이 보이지 않아? 약간?
음, 약간 이상한 거 보이는데 괜찮아?
이걸, 아, 이거 옆에 여기다가 이렇게? 어, 뭐. 헐. 헐. 한 번째다. 아니, 이 번째다. 삼 번째. 뭔가 수영 보이더라. 뭔가 여기 가운데 이렇게 꽂이는 거 아닐까? 이렇게? 설마 이걸 아닌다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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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격적인 사실. 예. 와우! 짜자자자자자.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.
우와, 맛있는데?
아닌가? 아, 두 개구나. 마지막 것도 잘해. 마지막 한 개 또 해야지.
응?
기다려. 비슷해. 아, 똑같구나. 똑같네. 아니. 어, 뭐야, 이거 자동차도 있었어? 그때까지 자동차는 없는데요. 여기에 자동차는 못 받았는데. 설마 되는 건 아니겠지?
이거다, 이거 하얀 거. 그치?
응, 하는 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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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응.
눈사람. 눈사람이야.
이 사람이야?
어, 먼저 이렇게 하고. 이것도 쉽네, 이거. 이거. 두 개를 꽂고. 두 번째. 아! 그리고, 아, 눈알? 그리고, 어. 잠깐만. 어떻게, 이 귀여운 눈사람을 어떻게 모자를 쓰냐? 이거. 뭐 눈사람은 원래 모자 안 쓰는데. 어, 낀 거 같아, 사실. 어. 예! 짜잔. 사람 두 명. 자동차 두 명. 아니, 어, 헬리콥터 두 명. 야.
자, 자, 마지막 거.
자동차가 이제 많아졌는데. 마지막 거. 마지막 거는 과연 뭘까요? 아, 제발, 얘만 좋겠다. 걔, 그 자동차네. 걔, 자동차라면 좋겠다, 걔.
캔디, 어. <laughs> 자, 플러스 아닐까? 얘, 얘 아닐까? 얘? 걔.
이거 이거 캔디는 뭐가 들어있는지 뜯어보자.
원래?
자, 뜯어봐 주세요.
이거.
뭐가 들어있나 보자. 응.
응. 응, 먹지 않기. 그럼.
응, 먹을게. 이- 어, 미니마우스다.
미키마우스.
그럴 줄 알았어.
여자 거다.
와, 어, 괜찮, 어, 괜찮아.
아, 여자 거.
이거, 이거 원래 이거, 이거 여자 거야. 근데 미니마우스가 들어있을 줄 몰랐어. 우와, 미니마우스가 들어있습니다.
설명서. 설명서는 필요 없어.
우와, 괜찮은데?
우리 설명서 필요 없어.
그치? 우와, 멋있다.
좋아. 이거 어떻게 해야지? 아, 설명서가 필요 없다.
<laughs> 설명서가 필요 없다. 뭐야?
이거 설마 가짜, 가짜는 아니겠지? 가짜? 어, 가짜다.
이상한 설명서네. 아래 있어, 아래. 아래 하나 들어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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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설마 이게 가짜가 아니겠지? 어, 이걸 끼는 거라고? 찔까요? 이거, 이거.
아, 그거야?
이거, 이거.
전투기?
어, 전투기.
어, 전투기다. 멋있다. 오.
전투기. 전투기. 오, 전투기 나 진짜 좋아하는데.
그치? 자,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해야지.
아, 이거 거꾸로, 거꾸로 있네. 오, 진짜야. 내 말 맞았다. 전투기.
전투기야?
우와.
멋있는데.
이거에다가, 이거, 여기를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걸 한, 아, 뭔지 알겠다. 이거? 맞아. 내 말 맞은 것 같아. 왠지 내 말 맞아. 뭔가 배 같은데, 배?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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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이런 저, 전투기가 무슨 배야? 배가 아니지. 무슨 배라고 불러? 그치, 아빠?
그치?
무슨 전투기가 배야? 아니지. 아, 알겠다, 이게. 이게, 이거, 이, 여긴 것 같아, 여기. 이렇게. 이게 꽂인 것 같아. 맞나? 확인해볼까? 이게. 어, 맞네! 뭐, 그리고. 이건가? 이걸 어떻게. 아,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라고. 어. 전투기다, 이렇게 퍽퍽. 이게 나오는 거. 아, 또. 아니, 이거 언제 빼다냐?
어? 마지막 한 개만 꽂으면 되는 건가? 드디어? 예! 전투기. 어?
자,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.
내 눈 어디 있게요?
몰라요.
딴.
아, 저기 있네. 자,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
It's time to say goodbye, but not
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Tiger Toy T V. Please click like and subscribe to our channel. New videos are uploaded daily at five p m. We hope to see you again very soon. Thanks again and see you tomorrow at five. Cheers everyone.
And see you next time.